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이게 무슨 몰골이야 하고 놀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무료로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도 몰라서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도대체 무슨 팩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얼굴에 팩을 붙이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뭐냐면 제가 판매하고 있는 바네도 마스크팩을 총판을 맡게 되었어요. 국내에선 유일하게 이제 저만 판매를 할 수 있는 상품이 되어서 이 상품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얼굴에 붙인 거는 화이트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얼굴에 붙이고 요 보시면 이 안에 에센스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에센스가 남아 있거든요. 보이세요? 요 정도면은 한 10ml 정도 되는 에센스 양 정도 되는데 요게 얼굴에 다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단가가 그렇게 비싸지 않은 팩을 우리가 날마다 1일 1팩 하는 것이 비싼 팩 하나 얼굴에 붙이는 걸 어쩌다 한 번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하더라고요. 피부에 대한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가 바로 그거예요. 어쩌다가 생각날 때 하나 비싼 거 붙여가지고 피부가 나아지겠느냐. 이렇게 날마다 1일 1팩을 저렴한 팩이라도 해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 팩은 제가 붙이면서 놀랐던 건 뭐냐면 요 눈 부분이 있어요. 우리 눈 되게 피로하고 주름도 자글자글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눈가 팩은 있어도 이 눈을 위한 팩은 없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주면 팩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내려주면 얼굴이 그냥 보이고요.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가 가능해서 요거만으로도 저는 사실 팩을 해놓고 살짝 누워가지고 쉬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지금 이 팩을 붙인 지 한 2분? 3분밖에 안 됐는데 잠깐만 떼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마부터 올라오는 엄청난 광이 저는 진짜 이거 보고 깜짝 놀랐고요. 보시면 촉촉한 에센스가 그냥 얼굴에 머금고 있어서 굳이 오랫동안 팩을 붙이고 있지 않아도 와, 이 에센스를 내 얼굴이 다 먹다니 라고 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양의 에센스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제가 1일 1팩에도 좋다라고 할 만큼 사실 종류도 다양해요. 20가지 정도 되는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제 1,000원 이벤트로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장을 택배비 포함 1,000원에 드리니까 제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보신 분들은 빨리 신청을 해주세요. 홈페이지에서 20분, 스마트스토어에서 20분, 이렇게 총 40분이 구입을 통해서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꼭 들어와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요거 용량도 꽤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25g짜리니까 이 안에 에센스 25g이 그냥 그득그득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지금 한번 뗐다가 이렇게 다시 붙이는데요. 너무 아까워요. 이거 최소한 얼굴에 20분 이상은 붙이고 있어야지 될 만큼 에센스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붙이고 그냥 일할 때도 많아요. 이게 막 흔들고 해도 잘 떨어지지도 않고, 일반적인 시트 마스크팩은 붙이면 잘 떨어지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느라 몇 번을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대로 다시 붙어요. 그리고 저는 손도 지금 보면 엄청나게 촉촉하거든요. 에센스가 그냥 제 손에 다 그대로 묻어 있어서 너무 좋고, 목이나 이런 부분까지 남아있는 에센스로 촉촉하게. 그리고 저는 집에서 할 때는 사실 이런 데 많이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건조한 팔이나 다리 같은데 남아있는 에센스를 막 발라줍니다. 그러면 여기 각질이 있어가지고 요런데 좀 이렇게 벗겨지고 막 그런 것들도 요 에센스 같이 발라주시면, 솔직히 에센스 얼굴에 바르려고 샀는데 그 비싼 걸 막 팔 같은데 이렇게 바르기 너무 아까운데, 마스크팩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남아있는 에센스 그냥 버려야 되거든요. 요거 이렇게 안 짜고 그냥 안에 내용물만 걷어다가 얼굴에다 붙이면 이 아까운 에센스가 다 어디로 가겠어요? 그냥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팔이라던가 다리라던가 저는 이런 데에도 다 발라줍니다. 그러면 발 뒤꿈치 각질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연해지고 좋더라고요. 이 바네도 마스크팩 판매하는 제조사에서 손팩과 발팩도 출시를 해가지고 판매를 했었는데요. 사실 발팩 같은 경우에는 태권도장 관장님이 그렇게 선물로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태권도를 오래 하면 굳은 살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서 발팩을 하면 발이 정말 보송보송하게 아기 피부처럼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계신다고 하고, 저는 이 팩이 지금 제가 20가지를 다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한 가지만 꺼내가지고 얼굴에 붙인 거고요. 이렇게나 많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나 많은 팩들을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배송비 포함 1,000원만 결제하시면 되니까 언제든지 이벤트 할게요가 아니에요. 선착순이거든요. 딱 재고 수량을 20으로 해놨기 때문에 재고 수량이 끝나면 더 이상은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빨리 들어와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굴에 이렇게 에센스가 폭발하는 팩이 많지가 않아요. 저 다른 팩들 많이 사용을 해봤고, 제가 16년 동안 화장품을 팔면서 마스크팩을 얼마나 많은 종류를 팔았겠어요. 뭐 겔팩부터 해서 리프팅팩, 그 다음에 바르는 팩 여러 가지 다 해봤지만 이렇게 붙였다가 살짝 떼기만 했는데 이렇게 광이 폭발하는 그런 팩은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우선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저희 이거 한 장 판매가가 400원밖에 되지 않거든요. 물론 유명 브랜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유명 브랜드처럼 마케팅 비용 쏟아가면서 한 장에 2,000원, 3,000원에 팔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조사에서 직접 가져와서 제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종류의 상품을 다 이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스마트스토어 홈페이지에서 체험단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받아서 사용해 보시고 사용 소감 한 줄만 남겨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제 피부 괜찮나요? 저 여기 김이랑 그런 거 보여서 사실 팩 정말 많이 하거든요. 심지어는 일주일에 3번, 4번 하는 경우도 있고 1일 1팩 하는 영상 같은 것도 찍어서 많이 올리고 하는데요. 얼굴에 제가 지금 오늘 날씨가 좀 덥다 보니까 열감이 있었는데 요거 붙이고 나니까 이 시트가 뜨거워요. 열감을 싹 이 시트에서 먹어주고 붙이자마자 시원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붙였을 때 제 얼굴 사이즈가 사실 좀 작아요. 일반인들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시트가 조금 남아가지고 제가 남편 얼굴에다가 항상 붙여줘 보면 남편은 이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얼큰이들도 걱정하지 않고 다 붙일 수 있는, 남편들까지 다 붙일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이고요. 붙이면 붙일수록 느끼는 건 뭐냐면 얼굴이 이렇게 착붙이에요. 착붙, 착붙. 완전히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진짜 착붙이거든요. 요렇게 하고 저는 택배도 싸고 일도 하고 한답니다. 요렇게 한 20분 정도 정말 푹 얼굴에다가 에센스를 머금어 주면 피부가 진짜 밝아지고 환해지거든요. 화이트 마스크팩은 화이트닝 기능, 미백 기능이 있는 거니까 훨씬 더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목에 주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목주름 같은 경우에 에센스를 이렇게 발라주시고 위쪽으로 쓸어 올려주시면 훨씬 더 목 주름에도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팩 바르면서 남는 에센스 이렇게 해가지고 목까지 다 발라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1,000원 이벤트 놓치지 말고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